오늘 진행할 airdrop 작업은 FWX 파이낸스인데요. FWX 파이낸스는 분산형 금융 플랫폼으로 거래와 대출 그리고 차용풀을 지원하는 플랫폼입니다. 오백만 달러를 투자받았고요. 이렇게 mainnet 출시 전 조기 testnet 참여자에게 토큰을 airdrop 하겠다고 언급했고요. 내용도 간단하니까 영상 보시고 짬내서 미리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체인리스트로 이동하셔서 아발란체 후지 testnet을 추가해줍니다. 추가를 하셨으면 아발란체 testnet 수도꼭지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여기에 지갑 주소를 입력하시고 테스트 토큰을 받아줍니다. 저는 방금 받아서 이런 문구가 뜨는데요. 열두 시간에 한 번씩 토큰이 지급되고요. 혹시나 토큰 청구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구글 폼 남겨드릴 테니까요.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면 팀에서 확인 후에 지급을 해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거래소에서 사용할 테스트 토큰도 받아주셔야 하는데요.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메타마스크 지갑을 연결하시면 이렇게 네 개의 테스트 토큰이 있죠. 네 개의 토큰을 전부 받아줍니다. 이렇게 토큰을 다 지급받으셨으면 첫 번째는 멤버십 엔에프티 minting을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가지고 있으면 거래소 이용 시 수수료나 마일리지 등에서 혜택을 얻는 엔에프티로 보시면 되고요. mint 엔에프티를 클릭해 줍니다. 한 번에 받을 수 있는 테스트 토큰은 영 점 일 아발란체인데 저희는 앞에서 사이트에서 이용할 토큰을 받느라 가스비로 지불을 했죠. 열두 시간 후에 한 번 더 테스트 아발란체 토큰을 지급받아서 요 mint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mint를 하셨으면 좌측에 선물 거래 탭으로 이동을 해줍니다. 여기에서 트잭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엔에프티가 있어야 하니까 엔에프티 minting 후에 트잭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좌측에 보시면 lending 탭도 있는데요. lending 탭에서도 마찬가지로 트잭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바로 아래 보시면 borrow도 있는데요. borrow까지 진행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작업은 완료가 됐고요. mainnet 출시 전까지 이 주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생각나실 때 트잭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